삼성화재배 십육 강전 첫째 날 대결에서 우리나라 선수 네 명이 모두 이겼습니다. 아, 이런 승리가 얼마만인지 잘 모르겠는데 하여튼 굉장히 기쁜 승리죠. 먼저 중국 뉴스 같이 보시겠습니다. 예후바둑에 올라온 뉴스인데요. 삼성배 십육 강전 전반취, 아, 취반치니까 이게 전반전 중국 선수들이 대패해서 한국 팀이, 예, 한국 선수들이 팔 강전 그 반벽 강산이라는 게 국토의 절반, 강산이라는 게 이제 우리나라도 팔도 강산 그런 것처럼요. 국토라는 거, 그러니까 전체 땅의 절반을, 아, 팔 강의 절반, 예, 절반을 다 가져갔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뭐, 이미 그런 적 많으면서 우리도 한번, 예, 오래간만에 이런 승리를 한번 거둬봤습니다. 시월 이십이일 제이십육 회 삼성화재배 십육 강전, 아, 전반전에서 네 판에 두어져 갖고 출전 선수는 중국 선수, 아, 모두가 이제 졌다 이런 거죠. 한국 선수단이 모두 승리를 가져갔다. 내일은 후반전 시합이 진행될 예정이다. 그래서 이렇게 됐습니다. 미팅 이렇게 올라왔는데 바둑에 대해서 이제 미팅이 제일 아쉬웠죠. 중국 입장에서는요. 오늘 진행된 바둑 중에서는 미팅 구단이 흑번으로 박정환을 상대로 해갖고, 어, 초반에 한때 승률이 가장 우세가 명확했다. 승률이 한때 최고 구십 퍼센트에 달했다라는데 카타고나 그 절에서 구십삼 점 칠 뭐 여기까지 올라갔던 거로 기억합니다. 그랬는데 이제 단 한 번 실수를 해갖고 박정환이 중앙에서 한 번에 딱 기회를 잡아갖고 역전시켜서 이겼죠. 그래서 중국 입장에서는 억울하다라는 거 인정합니다. 아, 미팅. 그래도 뭐 그게 실력이죠. 뭐 어떻게 하겠습니까? 아, 셰커고요. 셰커는 오늘 이동훈한테 거의 완패, 거의 완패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한 번도 기회가 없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당이페이. 당이페이는 안승주한테 계속 밀리다가 잠깐, 잠깐 한번 기회가 있었는데, 예, 곧 놓쳤죠. 이 보면은 전날 육십삼 세 야마시로 히로시한테 겨우 이겼던 <laughs> 안승주 팔 단이 전날 육십삼 세 그 야마시로 히로시한테 겨우 이겼던 그런 내용을 했는데 오늘 졌다 이렇게 한 거죠. 마치 사람이 달라진 것 같다 얘기하는 거고, 펑리야오는 음, 이창석 팔 단한테 계속 불리했다가 중반에, 중반이라긴가요? 종반이라고 봐야죠. 한번 역전시켰다가 결국은 다시 역전당했다 이렇게 나와서 내일 삼성화재배 십육 강전 후반전 대회가 열리는데 대진은 자오천위 대 아, 야마시타기 있고, 그리고 판팅이 대 신진서, 레인샤오 대 안성준, 그리고 양딩신 대 김지석 구단이다. 그래서 아, 오늘 진 건 진 거고, 어, 네.
오늘 진 건 진 거지 뭐 어떻게 하겠습니까? 내일 잘해야 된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내일 꼭 폭발하기를 바란다. 희망, 아, 시험한다. 내일은 꼭 중국 선수들이 대폭발하기를 바란다. 아, 또 져갖고 중국 바둑 팬들이 폭발을 안 했으면 좋겠는데. 중국 선수들이 폭발을 했으면 좋겠다 그러는데 바둑 선수들이, 중국 선수들이 다 지면은 바둑 팬들이 폭발합니다. 아, 여기 중국의 댓글에서 이 얘기가 요번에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 이 린젠추, 시아커, 이, 이 사람이 중국 바둑협회 주석입니다. 음, 그만둬라. 수업 끝내라. 이 수업 끝내라는 얘기인데 그만두란 얘기예요. 왜 이 얘기가 자꾸 나오냐면 그 전까지만 해도 어, 이 린젠추라는 사람이 오기 전까지만 해도 중국 바둑협회는 대체로 프로기사 아, 출신들이 중국 바둑협회의 대장 역할을 맡았는데 이 사람은 바둑계 사람이 아닌 거로 알고 있습니다. 정치 쪽에서 온 사람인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예, 아, 그만둬라. 비바둑인이 와서 하니까 이런 일이 생기는 거다라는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저는 사실 이분에 대해서 잘 몰라요. 근데 계속해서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중국 바둑협회는 아, 단순히 바둑만 관리하지 않고요. 보드게임이라고 하죠. 그 칠레이요시라고 해서 장, 샹치, 중국 장기, 그리고 체스 그런 종류를 다 같이 해요. 브릿지 이런 거를 다 관리하는 거라서 어, 꽤 높습니다. 그 국가기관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공산당 간부 같은 사람이 와서 하는데 이 사람이 온 다음에 좀 뭔가 되는 게 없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랬더니 뭐 플러스 일, 나도 찬성한다라는 뜻이죠. 그리고 이번 대회에서는 그러니까 요번, 요번 오늘 했던 거 네 판 중에서는 원래 그저 미팅판 한 판만 볼만했다. 나머지 세 판은 원래 굉장히 우리나라 선수들이 유리했었으니까. 그런데 그 지금은 오로지 양딩신한테만 기대할 수 있을 뿐이다. 그런데 그가 우승할 확률은 고작 육 퍼센트다. 육 퍼센트라는 게 십육 강 이겨야 되고 팔 강 이겨야 되고 준결승, 결승. 그러면 이게 이제 대략 그, 그 확률 따졌을 때 오십 퍼센트, 결승에 올라가면 오십 퍼센트, 준결승에 올라가면 이십오 퍼센트, 그 팔 강에 올라가면 십이 점 오 퍼센트, 십육 강에 했으니까 아, 육 점 이오 퍼센트잖아요. 그 얘기를 한 거예요. 근데 뭐 사실 <laughs> 왜 이렇게 수학으로 계산하는 게 아니니까 이렇게 하는 게 맞는지 모르겠습니다만 하여간 이 사람은 그렇게 썼습니다. 십오억 명이, 십오억 명이 육천만 명한테 안 돼? 아, 시장 경제는 굉장히 대단한 거다. 아, 국가정보, 국가정보가, 아, 국정이라고 해야 되나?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국가정보가 아주 치욕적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시장경제라는 게 중국은 공산주의 국가고 우리나라는 이제 자유경제, 민주주의 국가다 보니까, 음, 그런 쪽이 대단하다. 중국같이 공산주의 국가로 하는 건 안 된다. 이런 얘기한 거죠. 그리고 아, 이거 단순히 그 그만두는 것만으로 해, 해결되는 게 아니고 국민 전체를 위해서에게 교체하는 거를 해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바둑사인한테 교체해야 된다는 거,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린지엔추 물러나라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음, 린지엔추가 온 다음에 그 바둑 개입의 한, 바둑 쪽, 바둑 쪽의 영역에 개입한 것에 반대한다. 바둑계에 엄청난 손해를 끼쳤다. 이런 거를 한 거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중국의 바둑 팬들은 이, 이 사람이 온 다음에 지금 중국 바둑계가 퇴, 퇴화되고 있다, 밀려나고 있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데 뭐 제가 볼 때 꼭 그런 것 같지는 않은데 그렇게 얘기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번 이 정도의 성적, 이거는 다시 말해서 협회와 코치가 어, 어떠한 것도 아무것도 안 한 거다. 没有作为, 어떠한 것도 하지 한 게 없다. 어, 선, 그 양치, 양을 방목한 거, 방향, 양목을, 양을 방목해서 예후에서 개인들이 자기들이 훈련하고 있다. 단체 훈련 이런 게 전혀 없었다는 거죠. 사실 원래 중국은 국가대표팀 같은 선수단이 중국 기원 바로 옆에 있는 내 기숙사 같은 게 있었어요, 원래. 그래서 거기 국가대표팀은 거기서 합숙하면서 단체 훈련하면서 중국 선수들이 쫙 성적이 올라갔던 거거든요. 그걸 보고 한국에도 국가대표팀이라는 게 생긴 거예요. 우리나라도 저래야 된다. 중국한테 계속 지니까. 근데 지금 그게 제대로 작동이 안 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다 그냥 방목해서 각자 예우에서, 예우 사이트, 우리나라에 한큐라고 알려져 있는 예우 사이트에서 각자 개인 훈련하고 있는데 이래서는 안 된다. 어떤 그 시스템적인 그런 것도 없고, 바둑협회의 영도자는 그 구리가 구리한테 권해서 닌, 어, 젊은 사람들이 어떻게 좀 정상에 올라갈 수 있도록 좀 해야 된다는 거죠. 구리가 예우회 사실 사장입니다. 사실은 일대 주주는 이제 연구생 출신의 옛날에 타이젬, 중국 타이젬 혁성이요. 거기서 부사장으로 일했던 사람이 차린 게 예후거든요. 그 예후에서 그, 그 경진이라는 사람인데 그 사람하고 원래 이창호 구단의 동생인 이영호 씨하고 같이 차린 게 예후인데 이영호 씨 지분을 아마 다 구리한테 넘긴 것 같아요. 이영호 씨는 지금 관여 안 하는 걸로 저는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예후 쪽에서 지금 잘 되고 있는 게 구리가 온 다음에 잘 된 거예요. 근데 구리한테 좀 건의해갖고 뭐 좀 좀 잘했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국내 시합은 진짜 면목이 없다. 모두 면목이 없다. 국내 시합 잘하는 거 아무런 의미 없다. 뭐 이런 거죠. 그리고 매일매일 학습에 그 심취해갖고 뭐 관찰을 시켜야 되는데 모두 왈 제트제트 더 런이라는 게 제가 이게 제트제트가 뭔지 잘 모르겠지만 통밥상, 예, 전자오락 게임 그런 거에만 에, 심취해 있다. 뭐 이런 얘기인 것 같습니다. 매일매일 학습하는 거에 관찰하는 사람을 상대하고 있다. 이게 이제 우리나라 사람들 얘기하는 거죠. 인젠추가 삼성배에 내려가는 것도 아니고 그가 뭐 꼭 어떤 사람하고 관계되어 있는 것도 아니고 그저 섭, 창하오, 그리고 주관하고 있는 부 뭐 어쩌고저쩌고, 여기는 부 뭐 부주석이면 이제 화세밍을 얘기하는 것 같은데 그 사람들은 그만두지 않아도 되냐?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한국, 한국 사람들은 전부 전문가로 일을 하고 있다. 근데 우리나라 국가에서는 조건은 아주 우월한데, 조건이 좋은데 바둑 선수들은 힘들게 뭐 고생하고 그런 게 없다. 그냥 의지도 약하고 그 차, 의지도 차가, 차이가 크다 그러니까 의지도 약하고 그냥 용기도 별로 그 없고 그냥 좁은 데에서 만나면은 이렇게 싸울 그런 용기도 없고 그저 커제는 그 심리 상태가 아주 좋아서 아 좋다 막 이런 커제가 이제 매일 웃고 있고 이런 방송하는 거 그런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요건 조금 제가 말하기에 부정확할 수도 있습니다만 대체로 그런 뜻으로 보입니다. 삼성배를 잡을 수 있을까? 그리고 내일은 전승, 희망사항이죠. 우리 내가 보고 있는 거는 오로지 아, 레인샤오다. 레인샤오를 보고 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고요. 음, 예후 여기까지 하고 그럼 신화바둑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신화바둑에 올라온 이제 사진부터 먼저 보시겠습니다. 아, 오늘 출전한 네 명의 선수죠. 펑리야오, 어, 당이페이, 셰커, 그리고 미위팅입니다. 어, 전 당이페이가 이렇게 키가 크고 셰커가 이렇게 조그만지 몰랐습니다. 사진상으로 봤을 때는 셰커가 꽤 키가 큰 사람인 줄 알았는데 당이페이가 훨씬 크고 등치가 좋으네요. 자, 그리고 미위팅 전자기기로 어, 검사하는 장면, 그리고 펑리야오 검사하는 장면이고요. 그 네 명이 대국하는 장면. 어저께는 여섯 명이 앉아 있었는데 책상 두 개 치웠습니다. 그리고 셰커 대국하는 모습, 미위팅 대국하는 모습, 당이페이 대국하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펑리야오 대국하는 모습인데요. 어, 입술을 깨물면서 바둑을 두는 거 보면 요때 아주 바둑이 심각했던 것 같습니다. 신화닷컴에 올라온 기사, 아, 삼성배 십육 강전 첫날 아, 미위팅이 박정환한테 지면서 중국 쪽 네 명 모두 전패했다. 이렇게 기사가 올라왔어요. 이페이, 셰커, 펑리야오가 모두 각각 한국의 한승주, 이동훈, 이창석한테 아, 아쉽게도 져서 이제 멈췄다. 이렇게 나와 있죠. 이렇게 하루에 모두 중국 선수 네 명이 모두 전부 진 거는 진짜 굉장히 오랜만이죠. 굉장히 오랜만이다. 이게 언제만인지 저도 진짜 기억이 안 나요. 바둑 내용에 대해서는 아까 아, 많이 다 말씀을 드렸고요.
어, 어저께 삼십이 강전 결과 후에 중국 팔 인이 십육 강에, 어, 진입했는데 후반전에서는, 아, 절반은, 어, 절반을 뺏겼다. 아까 제가 그거 제목 말씀드렸죠. 그러나 아직, 아, 그 오늘 끝난 다음에도 아직 절반의 선수가 아직 남아있기 때문에 내일은 모두 네 명 선수가 다, 아, 실력을 발휘하기를, 유감없이 발휘하기를 기대한다. 이렇게 올라와 있어요. 그래서 뭐 승부는 다 아시죠? 예. 요게 좀 그렇습니다. 중국의 이제 댓, 그 신화닷컴의 댓글 중에서 이 말이 가장 많았어요. 날카로움이 전혀 없고 두터움도 역시 전혀 없다. 바둑에서 날카로움도 없고 두터움도 없으면 뭐 이 사람은 또 이렇게 했어요. 아, 당신이 말한 거 정말 재미있어. 이게, 이게 비극 같은 표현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따지면 뭐 눈물 뭐 이런 표현이라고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근데 아직 좀 이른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절반 남았다는 뜻이죠. 이 사람 아이디가, 아, 우-, 미소 속에, 에, 강과 바람, 강풍, 미소 속의 강풍이에요. 그런 거라서 그런지, 아, 나의 커제가 쓰러졌어. 나는 웃으면서 일어설 때야. 그래서, 어, 웃으면서 일어나갖고 내 자신이 충분하게 이제 그 맹위를 발휘할 때야. 그래서 철권! 뭐 이러면서 힘내자! 뭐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이렇게 십 년 내에 이렇게 운치, 운이 없었을 때가 있었나? 이걸 어떻게 내전으로 말을 해야 되나? 이렇게 말을 해야 될 수 있는 건지 잘 모르겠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고요. 렌샤오는 우리가 항상 이런 거 했을 때 어떻게 한 적이 없다. 그 세계대회에서 항상 그는 운이 없었다. 그의 심리에 대한 압박이 굉장히 컸다. 그러니까 렌샤오가요, 중국에서는 실력이 굉장히 센 기사라고 오래전부터 인식을 받고 있었던 기사인데 세계대회에서 성적을 낸 적이 없거든요. 아직 세계대회 우승 경력이 없잖아요. 그래서 그가 내일 그 좀 잘해주기를 기대하고 있는데, 여태까지 그는 실력적으로는 정상에 올라갈 수 있었지만 단 여태까지 그는 졸개만은 이길 수 있었고 그 좀 강자한테는 잘 못 이겼다. 그러니까 렌샤오한테 기대를 하기는 하는데 좀 잘 안 될 것 같다라는 거고, 그렇게 했더니 렌샤오는 계속해서 안 됐어. 예, 계속, 예, 계속 부싱 안 됐어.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커제가 가고 나서 발견했다. 그 뒤에 있는 사람들이 모두 나체로 수영하고 있는 것을. 그러니까 이거는 어떻게 표현해야 되는지 조금 애매하긴 한데, 커제가 없으니까 실력들이 형편없다라는 거를 좀 그제서야 눈치를 챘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커제가 있을 때 중국이 굉장히 셌던 것처럼 보이는데 커제가 없으니까 다 약한 것 같다. 이런 얘기를 한 거죠. 그래서 국가팀에는 어떤 방법이 좀 필요하다. 피엔완, 이게 절대로, 절대로 그렇게 되지 마라. 이게 꾸어조우가 이게 축구예요. 조우가 이제 축, 족구가 이제 축구거든요. 국가대표 축구팀처럼만큼은 절대로 되지 말자. 중국 사람들의 이 축구에 대한 그런 인식이 굉장히 있습니다. 음, 절대로 국가대표팀 축구처럼만큼은 되지 말자. 그 얘기예요. 조류가 이게 썰, 밀물 썰물 이런 거 있죠. 그런 거에서 그런 게 밀릴 내려올 때도 있고 올라갈 때도 있고 이렇게 되는 건데, 패배할 때는, 질 때는 어떤 그런 전조적인 그 징후가 없다. 그래서 이 무리들은 하늘이 얼마나 높고 땅이 얼마나 두터운지를 전혀 모르는 어릿광대들, 예, 어린아이들, 그런, 그런 좀 약간 그 중국의 프로기사 단체를 좀 얕보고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이거 말고도 사실 오늘 예후에서 댓글을 보면 전체적으로 제일 많이 나왔던 게 중국 바둑협회 총재, 그러니까 바둑협회장, 아까 임건초라는 그 사람, 그 사람의 온 다음에 중국 바둑계가 이렇게 됐다고 해서 욕하는 글이 제일 많았고, 그 다음에 이제 중국 프로기사들이 그 공부를 열심히 제대로 안 하고 있다, 정신 안 차리고 있다, 그 얘기가 굉장히 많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욕이 좀 조금씩 섞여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국내 대회가 중국의 세계 대회 같은 거나 국내 대회가 좀 큰 게 계속 있어야 되는데 지금 대회가 많이 없었잖아요, 중국에서. 몽백합배, 춘란배 이런 게 하고는 있지만 그 정기적으로 이 년마다도 제대로 안 하고 있고요. 바이링배 마찬가지고 생겼다 없어진 신하오배 뭐 이런 거까지 다 청부배 이런 거 생각하면은 어, 대회를 제대로 못하고 있어서는 중국이 안 된다. 이런 반응이 중국 내에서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그 중국에서도 칭화대학교나 이런 거에 가는 거에 대한 불만, 엘리트라고 프로기사들이 세계대회 우승하면 그런 데 넣어주는 거에 대한 불만, 이런 얘기들이 계속 이제 전체적으로 좀 있었습니다. 네, 뭐 여기까지 중국 얘기하고, 한 게임에 올라온 뉴스 보시면요. 한국 기사 사전 전승, 중국 압도, 이렇게 해서 우리나라 선수들 두는 모습. 박정환은 한 집 반 이겼고요. 이창석은 반집, 이동훈은 불계승, 한승주도 불계승. 그래서 전체적으로 뭐 골고루 이겼습니다. 예. 이동훈하고 이동훈, 이창석, 한승주는 모두 세계대회 팔 강이 처음이에요. 세계대회 팔 강이란 게 그렇게 쉬운 게 아니기 때문에 특히 이동훈 같은 경우에는 세계대회 십육 강에는 여러 번 올라갔는데 팔 강에는 처음 올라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십 년 만에 팔 강 진출이에요. 그러니까 십육 강까지는 일곱 번 올라갔고 팔 강 진출은 처음이라고 합니다. 이동훈 구단이요. 그리고 이창석 팔 단 역시 처음이고 한승주 팔 단도 처음입니다.
자, 내일 대결 자오천이 대 야마다, 야마시타. 이건 뭐 알아서 할 거고, 판팅위 신진서는 그래도 이기겠죠. 렌샤오 안성준 첫 대결, 양딩신 김지석. 중국은 레인샤오는 항상 기대라면은 기대를 저버리지 않고 렌샤오가 졌던 사람이라서 크게 기대하지 않는 것 같고, 오로지 지금 양딩신한테만 기대하는 것 같아요. 판팅위가 원래 기대를 모을 수 있는 기사인데 신진서하고 붙어서 잘 기대를, 판팅위한테 기대한다라는 글을 본 게 없습니다. 신진서하고 대결해서 그런 것 같아요. 예. 여기 보면 이제 댓글에서 대단하다, 대단하다 이렇게 했고, 내일도 압승하자. 여기 재밌습니다. 이기고 나니까 중고 아들 별거 아닌 거로 보이네. <laughs> 예, 오랜만에 전승 모두 같은 마음으로 축하합니다. 졌을 때도 위로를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예, 졌다고 좀 너무 뭐라 그러지 말았으면 좋겠다. 예, 이런 얘기 있었고요. 오늘 사이보로 글도 하나 보겠습니다. 왜냐하면 사이보로에는 사진이 좀 정확한 사진들이 좀 올라온 게 있었어요. 오늘 김혜민 구단이 아, 심판을 본 것 같습니다. 이 선수 대국하는 모습을 이렇게 스마트폰 동영상으로 촬영해서 저쪽에다 보여주는 거죠. 기록으로 남긴다고 합니다. 그래서 안경 닦는 모습이고요. 예, 이렇게 되어 있고, 각자 갖고 온 거. 박정환은 커피 갖고 왔고, 이동훈 구단은 바나나 우유, 그리고 이창석 팔 단은 립밤을 갖고 왔다고 해요. 한승주 아, 팔 단은 악력기, 악력기하고 안경 닦는 거 갖고 왔다고 합니다. 이게 중국 대국 모습 아까 보셨죠? 그래서 이 사이보로에도 댓글 많이 올라왔죠. 어, 일정이 팬들 마음에 쏙 든다. 삼십이 강부터 결승까지 스트레이트로 진행인데 이런 식으로 하는 게 맞는 것 같다. 다시 요런 대회 방식은 예전에 삼성화재배 할 때 처음 할 때부터 원래 중앙일보 박치문 의원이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옳은데 신문에 기보 연재하려다 보니까 못 그러게, 못 그러고 있지만 원래 세계대회 이런 건 이렇게 해야 되는 거다. 테니스나 월드컵이나 뭐 골프나 어느 대회가 일 라운드하고 이 라운드 한참 있다고 삼 라운드 한참 있다고 이런 대회가 세상에 어딨냐. 한꺼번에 시작부터 끝까지 결승전까지 쭉 하는 게 원래 옳다. 근데 아, 신문에 기보 연재한다고 어떤 다른 이유로 길게 하는 게 더 좋은 게 아니다. 이런 얘기를 하셨었는데 뭐 지금 하고 있는 게 박치문 의원이 한 건지 아닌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아, 지금 어쨌든 삼성화재배가 재미있는 면도 있는 것 같습니다. 요 근래 세계대회 본선 최고 성적인 듯 반타작마도 나나도 다행이라고 했는데 이렇게 했는데 예, 우리나라 선수도 오늘 잘했죠. 내일도 좋은 성적 거두기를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